인류 최초의 여성 하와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의 손에서 창조된 여성 하와의 이름 뜻은 생명을 주는 또는 생명을 가진 모든 자의 어머니를 의미합니다. 하와는 히브리어 번역이고 이브는 영어 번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 중에 흙으로 빚어진 완벽한 사람 하와는 또 다른 한 사람 아담과 함께 평화로운 에덴 동산에서 상상할 수 없이 아름답고 풍요로우며 다양한 식물과 동물들이 함께 존재했습니다. 그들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움 없이 낙원에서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어느 날 뱀이 여자에게 다가왔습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가장 슬픈 구절의 사건이지만 앞으로 인류에게 일어날 모든 일의 무대가 되는 구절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사단은 하나님께서 단지 한 그루의 나무만을 금하신 것을 알면서 범위를 확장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여자는 사단의 속삭임에 반응하면서 계속 귀를 기울였습니다. 저 열매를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될 것이라는 뱀의 말을 들으며 그 나무 열매를 바라보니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로울 만큼 탐스러웠습니다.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사단의 말을 믿으며 그 열매를 따먹고 남편에게도 주므로 남자도 먹었습니다. 갑자기 에덴 동산에 어두움이 밀려왔습니다. 그것은 밖에서가 아니라 안에서 터져나왔고 그들의 영혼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믿음, 믿음은 두려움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창조주가 동산을 거니는 소리를 듣고 숨었습니다. 죄가 그들의 마음에 쐐기를 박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에덴에서 추방합니다. 먼저 여자를 유혹한 사악한 뱀과 두 사람에게 심판을 선고했습니다. 뱀의 저주에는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나 더 하셨습니다. 너를, 너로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여자에게는 내가 네게 해산의 고통을 크게 더할 것이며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아담에게는 저주받은 땅에서 수고와 고통을 선고하셨습니다.
그들은 낙원에서 죽음의 저주가 있는 세상으로 쫓겨났습니다. 하와는 더 이상 하나님의 손에서 태어난 아름다운 생명체가 아닌 고통스러운 여인이 되었습니다. 겹치는 슬픔이 그녀의 마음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녀의 맏아들 가인은 살인자가 되고 둘째 아들 아벨은 그 희생자가 됐습니다. 하와는 아이를 임신한 최초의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배가 부풀어 오르고 아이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그녀 안에서 일어나는 기적을 이해했을까요? 성경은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하와는 낙원을 경험했고 지옥 같은 세상도 경험했습니다. 하와는 생명이 하나님의 통제하에 있다는 것을 깨달아 알고 있었습니다. 하와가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하나님께서 아벨을 대신하여 다른 씨를 주셨습니다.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택함을 받은 자란 뜻입니다. 그녀는 셋을 품에 안고 마음의 슬픔을 위로받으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녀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아 깨뜨리게 하시고 그녀의 슬픔과 죄책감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소망을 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기뻐하셨는데 창세기 오 장 삼 절에는 그들 모양과 형상의 아들을 낳았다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타락한 죄인의 모습을 말합니다. 죄는 인류의 피 속으로 흐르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까지 사망의 왕노릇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찾아온 것은 당혹감, 오해, 상처, 소외, 시기, 괴로움, 슬픔과 죄책감이 사람의 마음속을 점령했습니다. 사단의 유혹을 받아들이는 순간 엄청난 죄의 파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우리의 선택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금지된 열매를 먹은 하와의 선택은 오늘날 여성들의 윤리적 사고와 비교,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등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먹음직한 유혹과 보암직한 아름다움과 지혜로운 만큼 탐스러운 이익을 위하여 도덕적 기준을 무시하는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을 봅니다.
하와가 자기의 죄를 변명하며 합리화했듯이 당신은 어떤 종류의 이유를 내세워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당신의 잘못을 합리화하려고 합니까? 남편은 하나님이 주신 여자를 비난하고 그녀는 뱀을 비난하며 서로 잘못을 탓하고 있습니다. 세 참가자 중 누구를 더 비난하고 적게 비난받을 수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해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는 회복을 약속합니다. 당신이 마귀의 유혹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줄 알면서도 죄를 짓는다면 그 죄의 파장은 가족과 주변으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마음의 짐이 무거워질 때 당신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작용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성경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모두에게 축복으로 내려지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모든 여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세상과 가정을 변화시키는 기도의 여성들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진실, 선함, 아름다움을 반영할 수 있는 지혜로운 여성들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한 것이니라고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